좋은 아침입니다. 이사야서 48장 12절에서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12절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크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13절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계시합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이렇게 하면서 내가 너희를 불렀다. 사실 야곱 옛사람의 이름이죠. 이스라엘 새 사람의 이름이죠. 옛사람 일 때부터 알았고요. 새 사람의 완성될 미래의 모습도 아시는 주님께서 그들을 부르시면서 당신이 어떤 분이시냐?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당신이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우주의 역사의 처음과 마지막을 당신의 손에 쥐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이스라엘이 듣고 있는 이 음성은요, 땅의 기초를 정하시고 하늘을 펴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대로 일어나서 그대로 되게 한 바로 그 음성을 저들이 듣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힘 있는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고 있습니다. 14절 너희가 다 모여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게 하였느냐. 15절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자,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당신이 사랑하시는 자가 바벨론 가운데 이제 심판을 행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하여서 그의 팔이 갈대아인 이 바벨론 사람들에게 임하게 될 것이고 이 심판으로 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누가 이 일을 알게 하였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당시 바벨론 최강국이었기 때문에 바벨론에 누가 손을 들어서 심판을 한다, 아무도 믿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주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불렀고 하나님이 인도하였으니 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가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에 막힘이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 그의 기뻐하시는 뜻을 행할 자는 1차적으로는 고레스이고요. 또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고레스가 바벨론을 허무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 세상 권세를 무너뜨리는 것과에 대한 예표이죠. 바벨론은 세상에 대한 상징으로 사실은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서 나오고 있고요. 이제 이것을 무너뜨리는 일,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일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시고야 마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 같은 자들을 사랑하시사 우리로 하여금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이 바벨론이 멸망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이 일에 우리를 불러 쓰신다고 하면 우리 같은 연약한 자가 이 일에 형통할 것이고 우리같이 연약한 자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 세상 가운데 이루게 될 것임도 믿어야 합니다. 16절입니다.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17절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라. 자, 이제 하나님께서 이 행하실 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신 메시아께서 지금 이제 하시는 말씀입니다. 훨씬 더 다정스럽게 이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실 하나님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이렇게 권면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가 비밀이 말하지 않고 내가 이제 너희에게 이제 그 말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의 영으로 임하신 메시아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 17절에 보니까 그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속자시고요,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마땅히 행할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가르치시는데요. 정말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가르치시는 분이시고요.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마땅히 행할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메시아께서 하시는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8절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19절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자, 그러면서 이 말씀에 유의하게 하시는 이유는 그의 명령을 주의함으로 강 같은 평안을 누리게 되고 바다 같은 공의를 흘려보내서 모래알 같은 자손을 낳아 그분 앞에서 우리의 이름이 끊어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주님께 이 유익한 말씀 받아서 행하게 될 때 여러분, 강 같은 평화가, 바다 같은 공의가, 모래알 같은 자손이 나오게 되며 하나님 앞에 끊어지지 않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20절 보겠습니다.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자, 이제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은 범죄로 말미암아 징계를 받고 있고요. 또 불언간에 범죄로 말미암아 포로 잡혀 나갈 자들이지만 이미 미래에 주권을 쥐고 있는 하나님, 그리고 이 무시무시한 바벨론을 심판하실 하나님께서 미래의 일에 대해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이 노래를 아주 기쁘게 부르면서 땅끝까지 반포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21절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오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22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자, 그리고 이렇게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이 메시지를 선포하고 언약의 땅으로 돌아오게 될 때에 사막에 바위들이 쪼개져서 물이 솟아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천성을 향해서 가는 우리에게 성령의 생수가 솟아나게 될 것에 대한 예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천국 문에까지 넉넉히 이르도록 보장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은 결국은 징계에도 불구하고 천성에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될 것이지만 악인은 평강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교만하고 잔인하게 비록 하나님의 징계 도구로 사용받지만 악을 행하는 바벨론에게는 평강이 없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만하고 그들은 부정직하여서 그들은 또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지만 지나치게 학대하다가 반드시 심판받게 될 것이지만 연단받은, 우리 앞에서도 본 바대로 불 같은 풀무에서 연단받지만 연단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결국은 천성에 이르게 되고요. 또 이 연단을 통하여서 말씀이 들리게 된 사람들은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대로 강 같은 평화, 바다 같은 공의, 모래알 같은 자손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영원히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약속을 신뢰하고 또 이 약속을 주장하며 또 이 약속을 기대하며 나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주님, 당신의 말씀 앞에서 천하 만물이 일제히 서게 하신 그 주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주께서 세우시고 당신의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게 하셨기에 이 모든 뜻이 결국은 완성될 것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당신의 길을 계시하여 주신 주님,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서 마땅히 행할 길을 알려주시고 또 성령으로 우리의 걸음이 이 광야에서 실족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는 주님, 이 말씀에 주의함으로 말미암아 강 같은 평화, 바다 같은 공의, 모래알 같은 다음 세대를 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반드시 구원하시고 반드시 인도하셔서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신뢰하고 기대하며 오늘도 하루를 살아내며 또 오늘도 하루 꿈꾸고 오늘도 하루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